아, 예, 안녕하세요. 어, 자동문 시공 전문업체 어, 세운튜브라고 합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자동문에 대해서 구분하는 방법. 어, 자동문이 어, 보통 일반적으로 대부분 보시는 게 많이 대부분 자동문인데 간혹 이제 자동문이 아닌 것도 자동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지금 확실하게 이제 알려드릴 수 있- 있는 제가 최대한 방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문은 보통 말 그대로 자동으로 열리는 뭐 오토 도어 아니면 뭐 자동 도어 아니면 자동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옆으로 이렇게 유리문인데 뭐 유리문이 아닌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유리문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 있어서 이제 터치를 눌러서 이렇게 열리 옆으로 슬라이딩 하면서 열린다고 해서 뭐 슬라이딩 뭐 도어라고도 하긴 하는데요. 이제 옆으로 열리는 거. 그게 대부분 자동문이거든요. 아니면 위에 사람이 근처에 가까이 가면은 옆으로 자동으로 열리는 거. 이런 것들, 이런 이제 문들이 대부분 자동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간혹 이제 그렇지 않고 손잡이가, 문에 손잡이가 달려서 이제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거는 어, 밀고 들어가고 닫힐 때 자동으로 닫히긴 하죠. 근데 그거는 자동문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음, 저는 그거는 강화도어라고 하거든요. 여러 이제 뭐 명칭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유리문이라고도 하시는 분도 있고 유리로 돼 있기 때문에. 근데 어, 대부분은 강화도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밀고 들어가는 그 문이 그 유리로 돼 있는데 유리가 이제 강화를 했다. 네, 일반 유리는 보통은 이제 이게 딱 찢어지면서 깨지는데 그 좀 한번 가공을 한 번 더 거쳐서 강화를 시킨 이제 그 도어가 이제 보통 강화 도어라고 합니다. 예, 유리 중에서도 이제 강화 유리가 있고 강화하지 않은 일반 유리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을 또 드리겠고요. 어찌됐든 유리를 이제 한번 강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우리가 부르기에는 강화 도어라고 해요. 예, 강화 도어가 어, 밑에 바닥에 이제 어, 땅에 이제 힌지를 파 묻거든요. 힌지를 이제 땅을 이제 작업을 해서 저희가 이제 힌지를 작업을 해요. 그래서 어, 설치할 때 힌지를 이제 먼저 작업을 힌지 설치 작업을 한 다음에 강화 유리 도어를 강화 도어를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유압으로 작동되는 거기 때문에 문을 밀고 열고 나면서 들어가고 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닫혀요. 네, 그거를 자동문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어 이제 일단 실제로 조금 더 구분할 수 있게 제가 사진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예, 그래서 자동문과 강화 도어 이거를 많이 구분을 어 가끔 이제 문의 전화가 들어올 때 이제 그 잘 모르시고 전화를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음 일반 이제 시청자분들이나 이제 보통 이제 길을 다니시다가 이제 좀 구분이 이제 어렵다 그러면 이제 지금 이 영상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좀 더 이제 알 수 있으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고요. 이제 옆으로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열리는 문이 보통 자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뭐 종류는 자동문도 이제 자동문 나름대로의 그 자동문 중에서도 여러 가지 타입들이 있어요. 뭐 그거는 알루미늄 자동문, 뭐 단열 자동문, 뭐 방화 자동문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고, 오늘은 그렇게 어 자동문이 어 이제 사진으로 제가 보여드리다시피 어 자동문은 대략 이런 자, 게 자동문이고 이거는 강화도어고 이렇게 생각하셔서 어 이제 만약에 이렇게 많이 보통 일상생활에서 뭐 많이 보시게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 한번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이게 이런 거구나 라고 아실 수 있게끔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어, 이만 들어가겠고요. 다음 영상에 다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